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재물운에 좋은 각종 그 열쇠고리, 차고리, 또 휴대폰고리 고르는 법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오행 그 풍수적인 시각에서 그렇다는 거니까요. 또 생활 속에서 우리가 좀 접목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부러 여러분께서 급하게 교체할 필요까지는 없겠죠. 그러나 자연스럽게 여러분께서 이런 것들을 구매하시거나 또 교체하실 때 참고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언어 표현에서 그 쥔다라는 표현을 하죠. 그 돈복을 쥔다, 또 성공을 쥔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. 우리가 무엇을 좀 손에 쥔다라는 이런 표현은 굉장히 그 강한 힘의 암시가 들어있죠. 또 돌잔치에서 그 아이들이 손에 쥐게 되는 것으로 또 장래에 어떤 그 복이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암시도 받기도 하는데요. 우선 그 열쇠고리나 또 휴대폰걸이, 또 차 키고리 등에서 공통적으로 우리가 좀 색상을 고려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여러분께서 고르시면 좋은 재물복에 좋은 그런 색을 추천을 해드리면 기본은 좀 밝고 화사한 색일수록 좋습니다. 색만 적용해보면 너무 그 전체 분위기가 그 색의 그 사용이 검정색 위주면은 이런 경우에는 좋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그 재물운과 상극이 될 수가 있고요. 가급적 그 검정색으로 도배되다시피 한 그런 제품보다는 좀 밝은 색 계열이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. 재물운을 키워주는 색인 붉은색은 또 모두 좋은데요. 여러분께서는 그 붉은색 계열로 좀 넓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핑크라든지 보라, 오렌지 또 모두 해당이 되고요. 여기서 우리가 그 오행 적용을 해봐도 해가 키우는 게 그 모든 생명에서 아주 중요하게 그 역할을 하듯이 이 붉은 해가 상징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모든 그 붉은색 계열은 재물운수에 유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황금색, 노랑색, 자주색 계열 아주 좋습니다. 이런 색은 말 그대로 재물을 뜻하는 그런 색이 됩니다. 앞서 설명드린 붉은색은 재물을 키워주는, 에너지를 주는 그런 색이라면 황금색, 노랑색, 자주색 이런 계열 모두 재물 자체를 의미합니다. 그 다음 또 녹색 계열 같은 경우 재물이 좀 쑥쑥 자라나는 성장의 의미가 들어있어서 또 좋습니다. 그래서 금융권에서도 그 적금 상품이라든지 이렇게 그 재물을 불려나가는, 재물을 늘리는 그런 상품의 이 그린색 적용을 많이 하죠. 또 상품 이름 중에 또 이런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. 그렇게 되면 성장을 의미하거든요. 예를 들어 새싹이라든지 자라나는 것 혹은 늘어나는 재물을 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대부분 또 화사한 색 있을 텐데요. 파스텔 톤 이런 경우 모두 좋습니다. 재물을 품는 것을 암시하는 그런 색이 됩니다. 우리가 그 흔히 뭔가 좀 크게 이루려면 그 알을 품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다고 말을 하잖아요. 마찬가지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좀 한 가지 색 우리가 그 은색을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. 이 은제품, 은색 같은 경우에는 잘 맞는 분에게는 괜찮은데 또 잘 맞지 않는 그런 분도 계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신중하면 좋은 색이 바로 은색이 되겠습니다. 우리가 그 사회에서 그 은팔찌 찬다는 말 하지 않습니까? 이게 그 안 좋은 또 그런 암시가 될 수가 있고요. 그래서 특히 그 관재구설이 잘 붙는 그런 분들이나 또 인간관계에서 괜히 그 시비가 잘 생기고 사람이 괜히 그 구설로 자주 자신을 좀 힘들게 하는, 사람 때문에 좀 힘드신 분은 이런 경우는 은색 제품을 피하시면 좋습니다. 우리가 색을 살펴봤다면 이제 그 문양이나 또 모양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문양이나 모양에서도 재물운에 가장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. 그 속에는 공통적으로 다산이라든지 풍요 또 성장의 이 세 가지 뜻이 들어있어야 되는데요. 이렇게 되었을 때 그 재물운수에 강한 암시가 되기 때문에 또 아주 좋습니다. 재물 증식의 그 상징인 신농신의 그 손에는 바로 벼이삭이 쥐어져 있는데요. 여러분들께서는 고르실 때 이렇게 한번 골라보시기 바랍니다. 재물운수에 아주 좋습니다. 동물 문양에서 재수에 좋은 그런 재물운에 좋은 그런 동물의 그 마스코트들은 돼지, 코끼리, 원숭이, 토끼, 강아지 이런 경우 아주 좋고요. 주로 돈복이나 또 다산을 상징하는 그런 동물들입니다. 오늘 주제인 이 세 가지 제품들은 항상 우리가 손에 꼭 쥐고 다닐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좋은데요. 이렇게 되면 결국 우리가 따로 시간 들이지 않고 우리의 그 일상에서 그 생활 밀착형으로 우리가 풍수 시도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우리가 그 시도하는 횟수나 또 시간의 제한이 없기 때문에 또 얻을 수 있는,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풍수 효과도 크다는 이야기죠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그 생활 풍수 방법 함께 알아봤습니다. 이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생활 풍수 방법으로 생활 속에서 여러분들 손에 재물복을 꼭 움켜주시길 바랍니다. 저희 감성수채화티비에서는 앞만 보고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서민들이 자연의 기운, 운세의 기운, 또 풍수의 기운으로 우리 삶을 한 단계 끌어올려주는데 도움이 될 만한 각종 운세정보, 풍수정보, 꿈 해석정보, 로또 운세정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중년에서 실버 세대까지 행복한 인생을 위한 자기개발과 감성 충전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들도 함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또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들께서 실시간 무료로 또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